경기도 안양시에 위치한 봄빛병원 부설 산후조리원 1관에 대한 후기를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화장실은 세면대와 변기뿐인 심플한 모습입니다. 혼자 쓰기에는 부족함이 없지만 로션이나 칫솔 등을 올려놓을 공간이 넓었으면 싶었어요. 방 안도 마찬가지로 유축기, 파우치, 물티슈, 생리대, 밥대 되면 식판까지 짐을 올려놓을 공간이 부족한 것이 아쉬웠어요. 하지만 혼자 지내기에는 부족함 없는 아늑한 공간이었어요. 방문은 잠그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아침 식사 후 9시 반쯤 청소를 해주시는데 침구 정리, 바닥 청소기 후 걸레질, 화장실 바닥 청소, 쓰레기통을 비워주세요. 침대 시트는 일주일이 되는 날 교체해주셨고 아기 침대도 일주일이 되는 날 교체해주셨어요. 방 번호가 쓰여진 빨래망이 제공되는데 건조까지 해서 가져다 주세요. 자기 전에 내놓으면 다음날 점심 전에 가져다 주셨어요. 명성대로 밥은 정말 맛있었어요. 하루 2회 미역국이 나오고 모유에 좋다는 생야채는 매 끼니 나와요. 8시, 12시, 5시에는 식사가 나오고 3시, 8시에는 간식이 나와요. 출출하면 1층 편의점에 다녀오려고 했는데 주는 것만 먹기에도 벅차더라고요. 놋그릇이라서 반납할 때 손목이 아팠다는 후기를 봤었는데 복도마다 반납대가 놓여 있어서 방에서 가까운 곳에 가져다 두면 되기 때문에 불편하지 않았어요. 방 안 식탁까지 식판을 가져다 주시는 영양사 선생님들도 참 친절하셨어요. 각 방에 유축기가 있어요. 수유실에 있는 스티커에 위 정보를 써서 붙여놓으면 선생님들께서 아기에게 먹여주세요. 깔때기와 젖병을 세척까지 해주셔서 좋았어요. 제대 탈락되었다고 예쁜 상자에 담아주셨어요. 2일 정도 건조 후 보관하라고 하셨어요. 코로나 전에는 뷔페식 식사가 제공되던 공간인데 지금은 교육하는 장소로 쓰이고 있어요. 목욕 수업, 초점책 만들기, 모빌 만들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운동실에서는 요가 수업을 받았는데 여러 프로그램 중 가장 만족스러웠어요. 가슴 마사지 2회, 전신 마사지 1회를 무료 서비스 받을 수 있어요. 다행히 저는 젖몸살은 오지 않았고 코끼리처럼 다리가 엄청 부어서 전신 마사지만 추가로 받았는데 3번 받고 7kg가 빠졌어요. 그만큼 붓기도 많이 빠졌고요. 가슴 마사지, 전신 마사지 선생님들 모두 친절하고 실력도 좋으셔서 만족했어요.
2주 동안 정말 여러 선생님을 마주쳤는데 모든 선생님이 다 친절하셨고 아기들을 진심으로 예뻐해 주셔서 감사했어요. 신생아 선생님 비율이 5대 1이에요. 선생님 한 분이 아기 5명을 돌보아야 합니다. 몇 명의 산모가 동시에 퇴소를 한 날이 있었는데 우리 애가 더 케어받을 수 있어서 좋다고 생각했는데 아기 수에 맞춰서 선생님들이 출근을 덜 하시더라고요. 계약할 때는 5대 1 비율이면 괜찮은 건지 감이 안 왔는데 3대 1 정도였으면 딱 좋았을 것 같아요. 신생아실은 24시간 내내 오픈되어 있어서 신뢰가 갔고 언제든 아이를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퇴소 전날에는 신생아 담당 의사 선생님이 오셔서 구석구석 아이를 살펴봐주고 필요하면 처방전도 주세요. 신생아실 선생님들 뿐만 아니라 영양사 선생님들, 청소 이모님들, 데스크 선생님들, 마사지 선생님들 모든 직원분들이 다 친절하셨어요. 신생아실에서는 아이가 먹는 양, 먹는 시간, 자는 시간 등을 체크해 두시는데 퇴소할 때 공유해 주셔서 도움이 됐어요. 조금은 아쉬운 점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웠어요. 조리원 비용은 내돈내산이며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